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.
일단 지금 증상이 나타나신 지가 한 십오 일 정도, 이 주 정도 되신 거네요.
네네.
네, 그러면 이 주 전에 이 증상이 나타날 때 뭐 특별히 무거운 거를 드셨다거나 아니면 무리하게 운동을 하셨다거나 오래 걸으셨다거나 그런 거는 없으셨나요?
그런 건 없어요.
뭐 삐끗하거나 그런 것도 없으셨고요.
예, 예.
네, 혹시 다리에 힘도 빠지세요?
예?
힘이 빠지는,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도 있으신가요?
아니, 그런 거는 없고요.
그런 건 없고 다리가 당기는 게 아니라 저리신 거네요.
예, 저래요.
아, 허리는 아프지 않으세요?
허리는 뭐 별로 그렇게 아픈 줄은 모르겠어요.
별로 그렇지 않으시고, 네, 팔십사 년도에 디스크 수술을 하셨다고 했는데, 네, 지금 이제 이 찌릿찌릿하게 한 게 결국은 신경 자극을 받는 건데, 신경 자극을 받는 거는 가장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버님께서 팔십사 년도에 수술하셨던 허리 디스크, 디스크라는 거는 척추하고 척추 사이에 이 충격을 완화하는 물렁뼈 같은 게 있는데 그게 이렇게 눌리면서 내려가는 신경을 눌렀을 때 나오는 증상이 디스크예요.
네. 네네. 네. 네네.
근데 사실 디스크는 한 번 이렇게 척추가 내려앉을 정도로 주변의 근육이나 인대가 좀 힘이 없을 때 이렇게 내려앉는데 사실 젊어서보다는 지금이 훨씬 근육이나 인대가 힘이 더 약해져 있으시잖아요.
예, 예. 네네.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한번 이렇게 주저앉았던 경, 그 허리 척추뼈가 또 다시 주저앉으면서 디스크가 유발된 경우일 수도 있고요.
예, 예.
네, 그거는 그냥 음, 보통 말하는 뭐 허리 디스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다음에 노화에 의해서 이거는 이제 그 척추하고 척추 사이에 디스크가 눌리는 증상인데, 그거 말고 척추하고 척추 주변에 뼈라든지 근육이라든지 인대가 굳어가면서 신경을 누르는 걸 척추 협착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척추 협착증은 음, 디스크보다 훨씬 약간 좀 심각한 노화 현상으로 그냥 그 관절이나 인대가 굳어가면서 신경을 누르는 증상이세요.
네네.
그 증상은 허리 통증보다는 걸음 걷기가 힘들 정도로 다리가 많이 아프고 힘이 없어서 걸음을 오래 못 걸으시는 증상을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혹시 이제 이 병이 어떤 것인지 조금 진단을 해보기 위해서는 엑스레이를 찍으신다거나 필요하면은 뭐 다른 좀 검사를 하셔서 디스크인지 아니면 어, 척추 협착증인지 조금 체크를 해보셔서 필요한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이제 다, 어, 통증이 시작하신 지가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일단 허리 주변에 근육이나 인대를 풀어주거나 굳어 있거나 이렇게 긴장이 돼 있는 거는 풀어주면 되거든요.
네. 네네. 네네.
그래서 일단 먼저 좀 침 치료하고, 또 이제 요즘에 약침이라는 좋은 치료 방법이 있어서 그 약침은 어 한약에서 추출한 액을 직접 그 허리 디스크나 주변에 어 근육이나 인대 때 주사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, 일단 약침 치료를 받아서 그 허리 주변에 좀 인대랑 근육이랑 좀 풀어보시는 좀 치료를 먼저 받아보시고, 그 치료는 한 서너 번 받으시면 느낌이 오세요.
네네. 네네. 네네.
그래서 그걸로 지금 아프신 지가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우선 먼저 침하고 약침 치료 받아보시고 호전이 없으시면 그 다음에 가서 필요한 엠알아이나 이런 걸 조금 찍어보시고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네네. 근데 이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어봤는데요.
네. 네네.
엑스레이가 그냥 제가 봐도 아니가라 흉측해요.
<laughs> 어, 그래서 뭐 병원에서는 뭐 뭐라고 어떻게 치료 방법을 해보셨을 텐데 한방 치료를 안 받아, 안 받아 보셨으니까 일단 약침 치료를 조금 받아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네요.
어. 아니, 그러면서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, 예,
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이제 칠, 팔 년 전부터 좀 잠을 못 이루셨다고 했는데, 어, 칠, 팔 년 전에 뭐 특별한 좀 일이 있으셨나요?
예.
좀 과도하게 신경을 쓰셨다거나 아니면 생활 환경이 변하셨다거나.
그런, 뭐, 특이한 게 없어요.
음, 특별한 건 없으시고요.
예.
그러면 갑자기 이제 좀 수면이 이루어지지 않으신 거죠?
예, 예.
음, 그 다음에 이제 잠이 들기가 힘드십니까? 아니면 자꾸 자다 깨다 하십니까?
아니, 이제 잠이 들지를 않아요.
잠이 들질 않으세요?
예.
어, 한 몇 시에 침소에 누우세요? 잠자리에?
한, 예, 아홉 시경이에요.
아, 아홉 시에 누우셔서, 어, 보통 한 몇 시쯤 주무시는 것 같으세요?
예. 아니, 그 잠을 못 자요.
아예 못 주무세요?
예.
그러면 몇 시에 일어나십니까? 아홉 시에 저기 누우셔서 일어나시는 거, 침소에서 일어나시는 거.
그냥 평, 평상시에는 네 시나 되면 일어나요.
네 시에 일어나시고, 어, 따로 뭐 이제 수면 관련된 뭐 양약이라든가 뭐 그런 거 드시거나 치료 같은 거 받아보신 적은 있으신가요?
예. 아이고, 한약방에를 계속, 어, 다니고 한약을 그냥 여러 개 먹고, 또 양약 정신신경과에 가서 그, 어, 약을, 그 잠자는 약을 먹었는데요.
네. 음. 네.
거기서 약을, 그 잠자는 약을 먹으니까 한, 한 사, 오 개월 그, 어, 사, 오 개월 계속 그 복용을 하니까 사람이 그 정신이 이렇게 혼탁해지고, 어, 이상하게 사람이 좀 바보가 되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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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제 약간 정신이 좀 맑지 못하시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이제 개운하지 않으시고 그런 증상이 있을 수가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그 다음에 이제 약을 먹다 보면은 이거를 좀 못 끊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잠이 안 오니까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 또 피곤할 게 두렵고, 이제 이런 증상이 이제 불면증 가지신 분들의 전형적인 특징이거든요.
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
예, 그래서 이제 칠, 팔 년 정도 되셨는데, 만약에 연세가 젊으신 분이라면 제가 좀 따로 특별한 치료법을 말씀을 드리겠는데, 이제 연세가 좀 되셔가지고 이게 이제 금방 좋아지진 않습니다, 아버님.
아, 예. 예. 예.
대신에 이제 조금 조금씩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
예, 예. 예, 예.
어, 운동 같은 거 좀 하시나요, 혹시?
운동을 별로 잘 안 해요.
음, 음. 그러시면은 낮에 햇빛을 좀 많이 쐬십시오, 아버님.
예,
음. 낮에 일부러 햇빛을 많이 쐬시면서 운동 같은 거 하시면 좋으신데 안 하신다 하더라도 햇빛 많이 쐬시, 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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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하야지요. 이제 선생님이 하라고 그러면.
예, 예. 햇빛 많이 쐬시면서 산책이라도 하시면 좋으세요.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침치료 받으시고 한약치료 받으시면서 하시는 것도 좋으시지만은 일단은 한 단계부터 한 단계부터 나가셔야 되니까 일단은 햇빛 받으시면서 운동 좀 해보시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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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 다음에 밤에 혹시나 티비 보시는 습관이 있으시다면은 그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으세요.
예, 예,
한두 시간 정도는.
예, 예,
네네, 그렇게 하시고 밤에 이제 혹시나 굉장히 좀 어렵고 재미없는 책인데 꼭 읽어야 될 책이 있으시다 하면은 밤에 그건 좀 읽으셔도 돼요.
예, 예,
네. 뭐 그렇게 하시면서 한번 보시고 나중에 요거 말고 또 단계별로 치료 방법이 있거든요, 아버님.
예, 예,
그래서 좀 안 되시면 또 전화 한번 주십시오, 아버님.
예, 예. 아, 요 전화로요.
네네.
어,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에는 햇볕을 쐬고,
네, 아버님.
네.
그, 어, 좀, 좀 많이 걷고, 운동을 하고, 그렇게 하라는 말씀이시네요.
운동을 하시고. 네. 예, 맞습니다.
예, 그럼 다른 뭐, 그, 약 같은 건 이건 뭐 증상이 안 되죠?
어, 아, 약 같은 게 많이 있는데요. 이런 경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약 뭐 한 재 드신다고 해서 갑자기 좋아지시는 건 아니고 이제 꾸준하게 치료를 해야 되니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
어, 제가 동의보감에 동의보감에 시, 기록된 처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전에 이제 어떤 금은화라는 게 인동의 이제 꽃인데, 금은화는 이제 약성가라는 게 있습니다. 약의 성분을 말해주는 건데, 금은화간 옹성태 미성즉상 이성계라 그래가지고 옹절을 치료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옹, 옹이 뭐냐면요, 덩어리진 거, 염증 덩어리라든가 아니면 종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옹이거든요. 아니면 이제 피부 같은데 종기 같은 것도 다 옹의 범주에 속합니다. 그래서 이런 옹을 치료하는데 금은화나 인동 등이 좀 많이 쓰였고요. 이제 인동주라고 해서 동의보감에 소개된 처방이 있어요. 이제 보통 복부나 아니면 배 쪽에 종양이 있다거나 덩어리가 있을 때 어, 인, 이 인동주를 이제 인동등하고 감초를 섞어가지고 술로 만들어서 사용했는데요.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유방, 유방에 있는 종양이라든가 아니면 유방에 있는 덩어리, 유옹 이런 거에 좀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양하게 많이 사용된 게 인동등입니다.